철학보다 음악을 더 사랑한 철학자 쇼펜하우어. 여자를 미워하고 철학교수 헤겔을 미워하고 온 세상을 미워했던 철학자가 있습니다. 그는 바로 쇼펜하우어입니다. 그는 철학에 대해 쓴소리를 합니다. 철학은 말이 너무 많고 알 수 없는 어려운 개념들을 쉴 새 없이 쏟아내는데 도대체 무슨 소리인지 사람들이 이해할 수가 없답니다. 짙은 안개로 자기 앞을 가리워 철학자의 말은 알아듣기 힘들답니다. 그와는 대조적으로 음악은 울리는 즉시 사람들의 가슴속에 곧바로 스며들며 감동을 줍니다. 음악은 철학자보다 더 깊은 철학을 말하고 있습니다. 그런 깊은 철학이 아무런 장벽 없이 우리 가슴에 전달되는 것입니다. 음악을 언어로 번역한다면 철학보다 더 철학적인 철학이 될 것입니다. 예술은 안개를 걷어낸 맑은 렌즈로 사물의 본질 우주 그 자체를 인간에게 보여줍니다. 욕심과 이기심에 가득 차서 왜곡된 렌즈로 세상을 보고 해석하는 보통 사람들과는 달리 예술가 즉 천재는 자기가 사라진 눈, 즉 맑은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그 본질을 파악하는 것입니다. 쇼펜하우어는 그런 예술 가운데 음악을 가장 높이 평가했습니다. 건축, 회화, 조각, 문학 등이 영원한 이데아를 묘사하는데 음악은 이데아보다 더 깊은 우주 그 자체를 묘사하기 때문입니다. 여자를 미워했던 그는 한 오페라 여가수를 사랑하여 그녀에게 전 재산을 물려주었습니다. 개념놀이로 명성과 직업을 얻은 철학교수들을 미워했던 그는 칸트와 플라톤을 사랑했습니다. 온 세상을 미워했던 그는 댕댕이 한 마리를 무척이나 사랑했습니다. 개의 이름은 헤겔. 그가 그토록 미워했던 철학자 이름을 붙였죠. 크크. 지금까지의 시청에 감사드립니다. 제 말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주세요.